안녕하세요. 뻔뻔한 시누의 욕심 때문에 시누는 물론이고 어머님과도 절연하게 된 30대 여자예요. 어떻게 이야기를 시작해야 할지 정말이지 이런 사연을 쓰게 된 게 애석할 뿐이네요. 사랑하는 남편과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첫 만남부터 듬직하면서도 유쾌한 성격의 남편에게 제가 먼저 매력을 느꼈고 그래서 제가 먼저 다가갔어요. 남편도 제가 싫지 않았는지 저를 밀어내지 않았고 그렇게 저희는 연애를 하게 되었지요. 사귄 지 2년 정도 흘렀을 때 결혼 이야기도 제가 먼저 꺼냈네요. 그런데 제 프로포즈를 받은 남편이 좋다는 대답을 하진 않고 꽤나 난처해하는 게 느껴지더군요. 여자 입장에서 저 정말 큰 용기를 냈던 건데 남편의 반응이 시큰둥하니까 어찌할 바를 모르겠대요. 괜한 이야기를 한 건가? 이 사람이 나랑 결혼 생각은 없이 즐기려고만 했던 건가? 온갖 부정적인 생각 때문에 참 괴로웠어요. 그렇게 남편에게 프로포즈를 한 지 정확히 3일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남편이 저에게 긴히 할 이야기가 있다며 만나자 했는데 이제 와서 말이지만 전 솔직히 그때 남편이 헤어지자고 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막상 남편이 꺼내놓은 이야기는 제 예상과는 많이 달랐지요. 그건 바로 남편의 가정환경에 대한 이야기였거든요. 남편이 고등학교에 들어갈 무렵 공장에 다니시던 아버님께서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나셨답니다. 뉴스에 떠들썩하게 나오기도 했지만 결국 제대로 된 보상은 받질 못해서 이후로 가정형편이 급격히 기울었지요. 이후로 어머님이 아파트를 팔아 식당을 차리셨는데 그마저도 결국 잘 안 풀렸고 결국 고등학교를 마친 남편은 대학을 가는 대신 고졸특채로 지금 직장에 들어가면서 독립을 했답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군복무도 마치고 회사의 지원으로 대학도 다녀왔다고요. 그러면서 남편이 말하길 스스로에게는 한점 부끄러움 없이 살아왔지만 제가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확신이 없었대요. 연애하는 내내 저에게 언제 어떻게 털어놓을지 고민하느라 하루도 마음 편한 적이 없었다며. 그런 남편을 보고 있으니 그간의 야속한 마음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안쓰럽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실제로 사귀는 동안 제가 본 남편은 믿음직스럽고 제가 평생을 함께하고 싶을 만큼 좋은 사람이었으니까요. 걱정스런 표정을 한 남편에게 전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당신의 됨됨이는 곁에서 지켜본 만큼 믿음이 간다. 하지만 한편으론 결혼은 현실인 만큼 제가 묻는 거에 솔직히 대답해주면 좋겠다고요. 그리고는 남편에게 그래서 지금은 돈은 얼마나 모았고 연봉은 얼마인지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등을 물었습니다.
속물처럼 보일까 걱정했지만 남편은 오히려 물어봐줘서 고맙다며 현재 모아놓은 돈은 7천 남짓 있고 연봉은 세전 6천이라 대답해주대요. 독립한 이후로 매달 어머님께 생활비를 드리고 있는데 그 액수는 10만 원에서 시작해서 지금은 달에 40에서 50은 드리고 있다면서요. 그러면서 결혼하면 경제권은 저에게 맡기고 싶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남편에 비하면 비교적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집안에서 자랐고 부모님 덕도 많이 봤습니다. 대학생 시절에는 여행도 많이 다녔고 졸업 후에는 취업을 미루고 커피를 배우겠다며 유학도 다녀왔어요. 제 능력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저희 부모님의 도움과 지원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일이었지요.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던 카페 역시 처음 시작할 때 부모님의 도움이 컸고요. 그렇기에 제가 남편이 모아둔 돈을 가지고 액수가 적네 맞네 소리를 한다는 건 가당치도 않다고 생각했네요. 그리고 실제로 7천만 원이란 금액이 적은 액수도 아니었고요. 결국 우여곡절 끝에 남편과 저는 부부의 연을 맺기로 했습니다. 신혼집은 친정 부모님의 도움을 받았어요. 남편의 집안 사정을 알게 되신 친정 부모님이 어차피 언젠가 저에게 물려줄 재산이었다며 가지고 계시던 아파트 중 한 채를 제 명의로 바꿔주셨거든요. 서울 중심부는 아니었어도 대출 1억을 낀 5억짜리 소형 아파트였습니다. 남편이 모은 돈으로 혼수와 자동차를 샀고요. 액수만 본다면 제가 훨씬 많이 해가는 결혼이었어요. 그렇다고 아깝고 손해보는 것 같고 그런 생각은 안 했네요. 그런데 식을 올리기 며칠 전 무턱대고 카페로 찾아온 신우가 생각지도 못한 소리를 하대요. 그건 바로 예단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할 말이 있어 바쁜 와중에 찾아왔다는 신우의 말에 어쩌라는 건가 싶었지만 일단은 커피를 내주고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신우가 하는 소리가 기다리다 답답해서 자기가 왔다며 어째서 예물에 대한 이야기가 전혀 없냐고요. 저는 당연히 남편이 이야기했을 거라 생각했기에 좀 당황스러웠지만 이내 못 들었냐고 예물은 생략하기로 했다고 알려주었지요. 그랬더니 신우가 그걸 어른들끼리 상의해야지 왜 너희들끼리 멋대로 정했냐며 어이가 없답니다. 신우의 격한 반응에 조금 당황하긴 했지만 일단은 알겠다고 그러면 어머님에게 다시 말씀드리라 했어요. 그랬더니 당신이 어머님 대리인으로 온 거라며 당신하고 이야기를 하면 된다네요. 그러냐 했지만 속으로 생각하기엔 도대체 무슨 이야기가 하고 싶어서 저러는 건지 어이가 없었지요.
신우가 한다는 말이 저도 알다시피 어머님 사시는 곳은 좁아서 이것저것 뭐 들여놓을 공간도 없다고 그냥 현금 예단만 하면 된답니다. 1,000만 원 하면 어머님 성격의 절반은 돌려주실 거라면서 쓸데없는 거 사지 말고 현금으로 1,000만 원이면 딱 좋겠다고 두 번이나 반복해서 말하는데 어이가 없더군요. 저는 신우에게 못 들은 걸로 하겠다고 1,000만 원이 누구 집 강아지 이름이냐고 쏴붙였습니다. 막말로 남동생 장가가는데 밥솥 하나 해줄 생각은 없으면서 예단이라니 가당키나 하냐고 이런 말 뭐하지만 좀 뻔뻔한 거 아니냐고 면전에 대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신우가 윗사람한테 못하는 말이 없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저는 여기 엄연히 제 영업장이라고 목소리 낮추라 했지요. 하지만 신우가 제 말을 들어먹을 리 없었고 결국 제가 경찰을 부르는 척까지 하고 나서야 씩씩거리며 자리를 뜨대요. 솔직히 이런 일을 겪고 파혼을 왜 안 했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때만 해도 신우 성질머리가 보통이 아니구나 그렇게만 생각했어요. 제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했고 신우랑 같이 살 것도 아니니 별일 아니라고 쉽게 치부해버렸지요. 게다가 이 일을 남편에게 전했더니 남편이 그 길로 신우한테 찾아갔고 저에게 말하길 자기가 정말 크게 화를 냈다고 했습니다. 제가 따라가질 않았으니 정확히 남매 사이에 무슨 대화가 오갔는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그날 이후로 결혼식까지 신우가 저에게 경호 없이 행동하는 일은 없었으니 남편이 대처를 잘했구나 그렇게 생각했네요. 하지만 결혼한 뒤 신우의 말 같지도 않은 간섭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발단은 집들이었어요. 어머님과 신혼의 부부를 아파트로 초대했는데 신발장에 들어서면서부터 비아냥거리기 바쁘더라고요. 아파트 자체가 오래된 아파트다 보니 친정아버지 아는 분께 부탁해 비교적 저렴하게 인테리어를 싹 고쳤거든요. 그런데 신우가 저를 쳐다보면서 한다는 소리가 그 돈이면 차라리 자기 엄마, 그러니까 어머님 사는 집 보증금에 보태주지 그랬냐입니다. 시어머니는 반지하에서 혼자 외롭게 사는데 너희만 이렇게 삐까번쩍하게 해놓고 살면 좋냐면서요. 솔직히 저도 결혼할 때 반지하에서 혼자 사시는 어머님이 마음에 안 걸렸던 건 아니에요. 하지만 남편이 먼저 저에게 신경 쓸 거 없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님이 저렇게 살게 된 건 전적으로 신우 때문이라면서요. 남편이 독립을 하고 난 이후로 어머님과 신우는 10평 남짓한 빌라에서 같이 살았대요. 어머님에게는 전재산이나 마찬가지였던 전세보증금 8천이 묶여있는 집이었다고요. 그런데 몇 년 전 신우가 혼전 임신을 하게 되면서 시집을 가게 되었는데 남자 쪽도 사정이 여의치 않다 보니 신우가 어머니더러 보증금에서 얼마를 빼달라고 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어머님이 8천의 절반을 뚝 떼주시고 이후로 당신은 반지하방 전세살이로 들어가셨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어머님이 잘못하셨으니 그렇게 사셔도 어쩔 수 없다, 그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적어도 신우가 저한테 돈으로 어머님 보증금을 보태드려라 어쩌라 할 자격은 없다는 거지요. 아무튼 신우가 말이라고 아무렇게나 내뱉는 게 너무 얄미워서 불쌍한 친정엄마 등골 빼먹고 시집간 너한테 들을 소리는 아니라고 쏘아붙이고 싶었지만 신우 남편도 있고 해서 차마 그 소리는 안 했고 그냥 못 들은 척 해버렸어요. 그런데 신우가 해대는 헛소리보다 더 크게 제 신경을 긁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어머님이셨습니다. 어머님께서는 저희가 매달 보내주는 생활비 50만 원과 가끔 일손이 부족한 식당에서 일을 도와주며 받는 돈으로 생활을 이어가고 계셨어요. 신우는 자기 먹고 살기도 바쁘고 애들 키우기도 빠듯하다며 단돈 10만 원도 보내지 않고 있었고요. 물론 신우가 돈을 보내드리던 말던 그거야 제 알바는 아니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예민하게 반응하게 된 건 어머님이 걸핏하면 저에게만 전화를 하셔서는 누구는 어디 간다더라, 뭐 먹었다더라, 옷을 샀다더라, 당신만 돈이 없으니 죽겠다며 아쉬운 소리를 해대셨거든요. 아무리 며느리도 자식이라지만 아들하고 딸한테는 매번 괜찮다 괜찮다 하시면서 며느리인 저만 붙들고 죽는 소리를 하시니 얼마나 부담스럽고 불편하던지. 처음에는 남편 몰래 5만 원이나 10만 원씩 보내드리기도 했는데 그것도 계산해보니 심할 때는 생활비를 제외하고도 저희가 한 달에 30에서 40만 원은 더 드리는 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후로는 어머님의 하소연을 듣더라도 내내 대답만 해드릴 뿐 따로 돈을 보내드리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엄청 추웠던 12월의 어느 날이었어요. 신우가 연락도 없이 어머님과 함께 저희 아파트로 찾아와서는 대뜸 할 이야기가 있다고 하더군요. 신우가 갑자기 찾아와서 좋은 소리 한 일이 없었기 때문에 무슨 이야기인지 듣기도 전에 한껏 예민해졌지만 그래도 일단 드러나 보자 싶어서 말해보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저렇게 혼자 사시는 게 안타까워서 이번 참에 자기가 어머님을 모시고 살기로 했답니다. 생각지도 못한 소리였지만 어쨌든 쉬운 결정은 아니었을 테니 어려운 선택을 했다고 잘 생각했다고 한껏 추켜 세워줬지요. 그랬더니 신우가 의기양양해져서 한다는 말이 그래서 어머님이 지금 사시는 집에 걸려있는 전세보증금은 자기가 가질 거랍니다. 사실 저는 별 생각이 없었는데 남편은 자기보다 뒤늦게 결혼한 신우에게만 어머님이 경제적으로 얼마라도 도와주신 게 그렇게 서운하다 했었거든요. 실제로 어머님께 대놓고 이야기한 적도 있고요.
그때 어머님이 말씀하시길 몇 푼 안 되지만 그래도 당신 죽고 나면 사시던 전세집 보증금은 아들인 제 남편에게 준다 하셨는데 분명히 말하지만 저는 그 돈 주셔도 그만 안 주셔도 그만이라 했고 욕심낸 적도 없습니다. 남편에게도 그 돈은 없는 돈이라 생각하고 살라 했을 만큼이요. 그런데 신우가 자기가 그 돈을 갖겠다 하는데도 어머님은 먼 산만 보고 계실 뿐 남편에겐 조금도 미안한 기색이 없으셨으니 남편도 허탈한지 어이없다는 표정만 짓고 있었지요. 하지만 신우의 욕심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어머님의 전세 보증금은 물론이고 앞으로는 그동안 어머님께 저희가 보내드리던 생활비도 자기한테 보내라더군요. 그런데 신우가 한다는 말이 생활비를 제외하고 50을 더 보내래요. 어머님을 보살피는 자기의 인건비 같은 거라나요? 어이가 없어서 듣다 못한 제가 그렇게는 못한다 했습니다. 저희가 형님더러 어머님을 모시라 한 것도 아닌데 저희가 생활비도 부담하고 무슨 인건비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했어요. 어머님을 놓고 형님 지금 장사하시는 거냐고 따졌지요. 그랬더니 신우가 파르르 떨었고 어머님께서도 저한테 내가 네 돈 달라고 했냐고 내 아들이 번 돈 달라고 했다며 네가 뭔데 주네 못 주네 그러냐입니다. 삿대질을 하시며 야, 너 하는데 그때 느낀 그 감정은 모멸스럽고 수치스럽고 내가 이런 소리까지 들으며 이 집 구석 며느리를 해야 하나 별의별 생각이 다 들대요. 그런데 그때 남편이 도저히 못 봐주겠다면서 두 사람에게 큰 소리를 냈습니다. 그나마 해잘 들고 사람 살만하던 빌라에서 어머님 반지하로 밀어넣은 게 누구냐고, 누나 아니냐고요. 그래놓고 이제 와서 어머님 모시고 산다는 이유로 남은 재산도 다 가져가고 나더러 돈까지 내놓으라는 거냐면서 누나 눈에는 내가 호구등신으로 보이냐고 소리를 치대요. 남편의 분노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어머님께도 그렇게 신우한테 돈 다 뺏기고 그러다 나중에 오갈 곳 없으면 그땐 어쩌려고 그러냐며 악을 쓰더니 자기는 이제 생활비고 뭐고 못 보낸다며 어머님더러 어디 나가서 일을 하든 어쩌든 벌어쓰라고 하대요. 누나네 집 들어가서 사는 순간 생활비는 끝이라고 아주 칼같이 선을 긋더라니까요. 그러자 신우가 남편더러 속도 없는 놈이라며 네 마누라가 무섭냐고 네가 번 돈인데 왜 마누라 눈치를 보냐면서. 그런데 전 정말 눈치 주지 않았어요. 물론 남편이 중간에서 알아서 잘해주니까 눈치를 줄 필요가 없기도 했지요. 아무튼 신우가 계속해서 남편을 설득하려 들자 남편이 저를 가리키면서 이 사람이나 되니까 시어머니한테 한 달에 50씩 주고 그래도 나랑 살아주는 거라며 뒤이어 신우더러 잘 살고 있는 내 인생까지 반지하로 밀어넣을 생각하지 말고 효녀 노릇하고 싶으면 어머님 모시고 가서 조용히 살라고 하더라고요.
전에 없이 냉정한 남편의 태도에 신우도 어머님도 말문이 막힌 듯 했습니다. 두 사람은 현관으로 향하면서도 저를 무섭게 노려봤는데 그마저도 남편이 쳐다보지 말라며 고함을 친 탓에 허둥지둥 도망치듯 현관을 나갔네요. 그리고 며칠 전 어머님께서 저에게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신우를 따라 이사를 왔는데 당신 방 한 칸도 없답니다. 신우 애들 둘이 한 방을 쓰고 신우네가 한 방 그리고 어머님이 거실을 쓰게 되었다고요. 거기다 신우가 애 키우기 힘들다며 졸지에 집안 살림을 죄다 어머님께 맡겼던 모양이에요. 어머님이 이제 겨우 3주 되었는데 죽을 맛이라며 자기 좀 데리고 가달랍니다. 그런데 어쩌겠어요. 제가 모시고 살 것도 아닌데 무책임하게 그 집에서 어머님을 데리고 나올 순 없었지요. 남편에게 어쩌면 좋겠냐 말하니 자긴 솔직히 이제 그 전세 보증금도 욕심 하나 안 난다고 그냥 어머님이랑 신우랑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알아서 살았으면 좋겠다고 더는 자기한테 그쪽 이야기 전하지 말라대요. 냉정하게 돌아선 남편을 보고 있으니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지만 제 결론은 나서지 않기로 했어요. 부모 자식 간의 일인 만큼 시간이 약이 되어줄 수도 있고 설령 그렇지 않더라도 제가 나설 자리는 아닌 것 같거든요. 저는 그저 한평생 남편과 단둘이 행복하게 살고 싶을 뿐이니까요. 남편이 하자는 대로 따르되 만약 남편이 잘못된 길로 향한다면 그걸 바로 잡아줄 수 있는 딱 그 정도만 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